안녕하세요. 소송의 여왕 박순애 변호사입니다. 오늘 준비한 사건은 디엠씨 플렉스 데시앙 지식산업센터이며 피고 시행사의 분양 담당 직원이 저희 의뢰인에게 카카오톡으로 회사 카탈로그 및 사진을 전달하여 현장 방문을 유도하여 계약을 체결하게 된 사건입니다. 본 사건 사업지는 경기도 고양시 덕양구 향동지에 위치합니다. 지식산업센터는 부동산 상품 중에서도 상당히 특수한 상품으로 분양계약을 하려는 수요자가 많지 않은 상품입니다. 이런 특수한 상품을 분양하기 위해서는 본 사건처럼 부동산 투자에 관심 있는 고객들의 정보를 보고 분양 권유를 하는 경우가 일반적입니다. 그래서 저희 의뢰인도 카카오톡으로 먼저 현장 방문을 유도하여 계약을 체결하셨습니다. 우리가 흔히 스팸 메시지라고 부르는 홍보성 문자부터 카카오톡 광고 메시지, 인터넷 가입 유도 전화 등처럼 우리가 사용하는 휴대전화나 전화기, 메일 등을 통해 물건을 구매하신 경우 판매자는 소비자에게 십사 일 이내 청약 철회가 가능하다는 것을 안내해야 하거나 계약서에 그 내용을 표기해야 합니다. 이에 홍보관이 아닌 판매자의 사업장 이외의 공간에서 홍보 및 권유를 받고 계약하신 경우 청약 철회를 요구할 수 있으니 잘 모르겠다고 하시는 분들은 소송의 여왕에 상담하셔서 도움을 받으시면 저희가 검토 도와드리고 청약 철회를 원하시면 저희가 재판을 통해서 청약 철회 청구를 하여 납입하신 금액을 돌려드리겠습니다. 이상 박순애 변호사였습니다.